코로나19 바이러스를 박멸할 수 있는 기계를 개발한다고 속여서 투자자들로부터 200억 원 넘는 돈을 가로챈 일당이 적발됐습니다. 그 정도 금액이면 피해자들도 굉장히 많겠죠. 박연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가 빠르게 확산하던 지난해 6월 서울 도심 건물 안에서 이름도 생소한 공기정화기 판매 회사가 설명회를 열고 제품 소개에 열을 올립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멸균 효과가 뛰어나다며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고 홍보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또 굉장히 효과적인 공기정화기 지금 현재 가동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곳에선 안심하시고 마스크를 벗으셔도 됩니다.
공기정화기 설명서엔 빠르면 15분 안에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사멸한다는 문구가 쓰여 있는가 하면 인도 중앙정부로부터 관련 시험 성적서를 발급받았다는 설명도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공기정화기를 사용을 하면 이걸 코로나가 잡힌다. 그리고 이 기계를 유럽으로 수출해서 월 10% 이자를 주겠다.
사기 일당은 처음 두세 달 약속된 이자를 지급하며 투자자들을 감쪽같이 속였습니다. 이들의 사기 행각에 속아 투자한 사람은 1,200여 명, 피해 금액만 220억 원이 넘습니다.
생산시설도 없고 수익성도 전혀 없는 허위였고 오로지 피해자들을 끌어모아서 돈을 가로챌 목적이었던 것으로.
경찰은 회사 대표 60대 서모 씨 등 사기 일당 18명을 붙잡아 서 씨 등 2명을 사기 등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또 모집책 등 나머지 16명을 같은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KBS 뉴스 박연선입니다.